자, 오늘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어떤 말씀을 해 주실까요? 모든 일에 스스로 조심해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평상시처럼 수고하고 애써도 더 많이 피곤합니다. 더 많이 수고했다면 엄청나게 더 피곤함을 느끼게 되고요. 그러다 보면 운전을 할 때 너무 피곤한 상태에서 운전하다 보면 졸음이 몰려옵니다. 자, 이 졸음 운전을 방치하면 큰일이 나게 됩니다. 성령님은 우리들에게 스스로 조심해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 운전하는 사람들은 절대적으로 스스로 스스로 조심해야 됩니다. 성령님 우리들에게 강하게 감동 주시고 제발 조심해, 조심해. 특히 운전하는 사람들 졸음 운전하지 말고 스스로 조심해야 된다라고 우리들에게 생각나게 해주십니다. 또한 과속 운전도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자, 여기서 더 중요한 말씀은요. 우리가 운전을 할 때 절대로 졸면 안 되는 것처럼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절대로 신앙의 졸음, 신앙의 잠을 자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신앙의 잠? 그게 뭘까요? 신앙의 잠을 잔다고? 아, 그것은 바로 신앙을 하면서도 하나님 뜻대로 안 하고 신앙을 하기는 하는데 자기 중심대로 행하는 거예요. 자기 뜻대로, 자기 의지대로 하고 싶은 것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행하는 것, 이런 것들이 신앙의 잠을 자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성령님은 신앙의 잠을 잔다라는 것은 졸면서 비몽사몽으로 운전하는 자와 똑같다, 이렇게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가 운전을 할 때 너무 덥고 피곤해서 깜빡 졸면 큰일 납니다. 네, 차선을 옆으로 넘어가기도 하고요. 다른 차에 가서 부닥치기도 하고요. 이렇게 졸음이라고 하는 것은 큰 사고를 가져오죠. 마찬가지로 인생살이에서 또 신앙생활을 할 때 우리가 삶에서 졸음에 빠진다거나 신앙생활에서 잠에 빠져들면 그것은 굉장히 큰 사고가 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성령님은 우리들에게 오늘 특별히 스스로 조심해라. 더더 조심해라. 특별히 과속 운전, 졸음 운전 절대 하면 안 되고 신앙생활에서도 신앙의 잠을 자면 안 된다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신앙의 잠 잔다, 이것은 신앙의 잠을 잔다고? 이것은 하나님 생각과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렇다면 신앙의 잠을 잔다라는 말은 자기 뜻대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 의지대로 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주여 주여 아멘 믿습니다 라고 하면서 말로는 해요. 말로는. 그런데 행할 때 보면 주님 뜻대로 하지 않고 자기 뜻대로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기 생각대로 자기 의지대로 행하는 자, 이런 사람들을 성령님께서는 신앙의 잠을 자는 자와 똑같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렇다면 말이에요. 운전할 때 졸면 큰일 나는 것처럼 신앙생활에서도 잠을 자면 큰일 나겠죠? 네, 우리는 자기 생각대로 자기 뜻대로 행하면 안 되겠습니다. 오직 하나님 뜻대로 주님 뜻대로 해서 절대 신앙의 잠을 자면 안 되고 이 더운 날씨에 또한 운전할 때 절대로 잠을 자면 안 되겠습니다. 오늘은 스스로 조심해라 라는 누가복음 21장 34절에 있는 주님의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지금 즉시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 스스로 조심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전해드린 하진랑이었습니다.